그럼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How do you stay up to date on general marketing knowledge and trends? 일반적인 마케팅 지식과 트렌드를 알기 위해서 여러분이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나요? 자신이 마케터가 되고 싶다라고 얘기한다면 자기가 어떤 그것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라는 거를 준비해야 되겠죠? 그러한 내용 한번 답변으로 살펴볼게요. There are some great marketing blogs and social media that I subscribe to that make staying up to date really easy. 자, 저는 무엇을 알고 있어요? 자, 마케팅 블로그가 있는데요. 저는 그것을 구독하고 있습니다. 저는 몇 가지의 그런 블로그를 구독하고 소셜 미디어를 구독하고 있죠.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떻게 해주나요? Up to date. 저를요, 최신 정보를 가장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ocial media has become one of the key tools in public relations campaigns. 자, 여러분, 소셜 미디어가 어떤 거죠? 굉장히 key tool, 핵심 tool 중에 하나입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특히나 어떠한 거, 인터넷 소셜 미디어를 강조하고 싶다면 social media has become one of the key tools in public relation 아니면 marketing 뭐 다양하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일반적으로 내가 하는 거 소셜 미디어 아니면 마케팅 블로그에 subscribe to 하고 있습니다. 그게 나는 중요한 것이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이렇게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is also allows to send out a message quickly and efficiently. 이 소셜 미디어가 좋은 이유가 뭐죠, 여러분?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요, 빠르고 효과적으로 내보낼 수 있기 때문인 거죠. 또한 내가 하는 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I follow influencers and company feeds. 저는요, 인플루언서라는 표현 많이 쓰죠, 요새. 그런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와 회사의 feed, 그런 정보들, 그러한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 것들을 저는 따라가고 있습니다. follow하고 있습니다. 요새 그대로 이 표현 쓰죠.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함으로써 I get to learn how they create a message. 그렇게 하면 어떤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한 사람들이 어떻게 메시지를 창조해서 사람들에게, 고객들에게 전달하는지를 배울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소셜 미디어를 아까 전에 앞서서 본 것처럼 블로그를 구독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의 구체적인 예가 되는 거죠. And populate social media platforms simultaneously. 동시에 소셜미디어 플랫폼에게 사람들을 어떻게 더 모아들이는지, 더 많은 구독층을 끌어낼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것을 구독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내가 마케팅과 관련돼서 public relation과 관련돼서 이러한 행동들을 계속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예문입니다. 여러분도요, 이 마케팅이랑 홍보 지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발빠르게 소셜미디어를 잘 이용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떠한 인플루언서를 따라가고 있는지, 그 인플루언서나 그 company feeds로부터 어떠한 것을 배우고 있는지 이렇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